왜?
Emote 창 켜봐.
없어.
아, 내가 지금부터 하는 법을 좀 알려줄게. 보고 있어. 똑바로 봐.
어, 어, 알았어.
한 번만 알려줄 거야. 봐봐. Emote 창 켜고 달려.
어,
1단계 여기서.
어,
2단계에 한 번만 알려줄 거야. 알았어?
알았다고.
켜.
어, 뭐?
달려. 숙여. 해.
아, 이거 아니야?
<laughs> 가면서 슬라이딩.
아, 잠깐만요. 가면서 슬라이딩.
<laughs> 방금 네가 했던 게 뭔지 보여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뭔데?
그냥 살포시 앉는 거야. 달려. 슬라이딩. 어, 그렇지. 어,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돌아오시고.
오,
자, 다음.
어,
창 키고 슬라이드 하면서 emote 누를 거야. 오케이, 해봐. 시작.
키고?
응? 미끄러지면서, 잘했어. 처음엔 다 그래. 다시. <laughs> 내가 이걸 설치해줄게. 해봐. 밤하늘로 날아올라.
아니,
아, 다시 한번.
아, 이런 느낌? 오키, 오키.
어, 잘했어.
내가 코린이보다 잘하는 거 보여줄게.
나가.
자, 저는 이제 코린이보다 100배는 더 잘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보세요. 보세요. 인간미, 인간미, 인간미.
막 이러네. <laughs> 요즘
오케이, 오케이.
나처럼 하는 거야. 어, 잠깐만.
인간미, 인간미, 인간미 2.
밑공기는 다르구나.
저거, 날파리예요, 저거.
저기 누구 떨어져, 멈췄는데?
누구야, 이거? 어, 야!
빨리.
어, 응, 아니야. 어, 아니야!
내기 하나 하자, 우리.
영상 내기 어떤 거?
네가 죽으면 여기서 애교하기.
어, 영상으로 내기하자. 너 이제 내가 안 죽으면은 네가 애교하기 어때?
아, 됐다.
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빨리, 빨리.
애교해야 돼, 진짜.
이 뭔 개소리야!
저,
뭐해, 뭐해, 뀨. 와, 진짜, 진짜. 아무튼 이런 얘기 하지 말자.
어, 어.